여러분, 요즘 같은 더위에 에어컨 없이 버티는 건 정말 고난도 기술 아니겠어요? 그런데 여기 바로 여러분의 지갑과 피부를 시원하게 해줄 가격도 시원한 창문형 에어컨 한 대를 소개합니다. 네이버 가격비교 최저가가 무려 60만 6,170원인데 쿠팡에서는 지금 단돈 55만 2,690원이랍니다. 혹시 쿠팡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? 라며 두 번 확인하셨죠? 한 번 차이로 약 5만원을 아껴버리는 센스. 이쯤 되면 그냥 선풍기 하나 더 사도 되겠네요. 이뿐만 아닙니다. 구매하시면 으뜸효율가전 10% 환급까지 가능해서 지갑이 두 번 놀랍니다. 그러니까 오늘만큼은 가격 고민하시느라 에어컨 사놓고선 전기세 무서워 못 켜는 그런 날은 안녕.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바로 위닉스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 EWIE067-MWK. 설치도 방문 설치로 깔끔하게 해결되고 좁은 창문에도 쏙 들어가는 슬림한 디자인, 인버터 방식이라 전기세도 똑똑하게 절약해줍니다. 게다가 무더위에도 빠르고 시원한 냉방, 거기에 저소음까지 보장. 방해받지 않고 꿀잠, 꿀휴식 오케이 하실 수 있어요. 혼자 살거나 방마다 에어컨 달고 싶은 분들, 또 설치 공간 고민되는 원룸이나 사무실에도 딱 맞는 효자템이죠. 아, 참고로 따로 복잡한 설치 걱정 없이 전문가가 방문해서 찰떡처럼 설치해드리니까 실패율 제로. 마지막으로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이 링크가 확실한 최저가라는 거 절대 강추합니다. 에어컨 살 생각 있으시면 망설이지 말고 얼른 득템하세요. 여러분도 올여름은 통장이 아니라 온몸이 시원하길 바랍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